호솔 식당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점심 객게 이기서 눈 호솔 붙였단 가게 말씀.
부자요, 부자. 부장님!
아이고, 히어뜨컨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보켜 휘컨이 돌아보는디 우다게.
아이고, 아버님, 아버님은 좀 어떠셔요? 예. 어제 버스킹 어떻게 잘 하셨습니까? 아유, 예?
안전운행하십시오.
아니, 뭐, 우리는 저기, 기본적으로 한 3시간 정도는 해줘야 기억에 남는데, 1, 20분 갖고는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. 통화했나? 어? 아, 그래요? 어, 똥을 싸도 10번을 싸겠다, 그지? 어? 아, 이제 내려가고 있어. 오늘 뭐, 교회 체육대회 있다고 해서, 또 가줘야지, 또, 체육대회 또. 아우, 또 볼 한번 자줘야지. 아우, 배가 나와도, 어? 예, 항상 태어날 때부터 배가 나온 줄 알아.